오늘은 당신이 감사하기로 한 39번째 날입니다. 우리 삶은 수많은 관계로 엮여 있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혹은 스쳐가는 사람들까지도요. 이 관계 속에서 우리는 때로 상대방의 슬픔에 공감하려 노력하지만 기쁨에 함께하는 것은 간과하기 쉽습니다. 오늘은 다른 이의 기쁨에 함께하기를 시도해봅니다. 누군가의 성취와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그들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느껴보는 하루를 보내보세요. 우선 주변을 돌아보세요. 친구가 최근 새로운 일을 시작했나요? 가족 중 누군가가 작은 성공을 이루었나요? 혹은 동료가 힘들게 준비한 프로젝트를 마무리했나요? 그들의 성취와 기쁨을 축하하며 함께 웃어보세요. 정말 잘했어. 너무 축하해. 와 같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당신과 그들 사이에 따뜻한 다리를 놓아줄 것입니다. 작은 기쁨에도 진심으로 함께하세요. 꼭 큰 성취나 특별한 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발견하고 웃을 때, 친구가 새로운 취미를 즐기며 행복해할 때, 동료가 작은 문제를 해결하고 뿌듯해할 때, 그 순간에 함께 미소 짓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 겉으로만 기뻐하는 척하는 것이 아닌 상대방의 기쁨이 나의 기쁨처럼 느껴지도록 마음을 열어보세요. 그 순간 당신은 상대방의 행복을 함께 나누며 더 깊은 관계를 쌓아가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뻐하는 일은 단순한 공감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방에게는 응원이 되고 나에게는 마음의 풍요를 가져다주는 귀한 경험입니다. 이런 작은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더 따뜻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다짐해보세요. 나는 오늘 1% 더 감사하기로 했어. 그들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느끼자. 이 다짐을 실천하는 당신은 이미 주변 사람들에게 큰 선물이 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선물은 반드시 당신에게 더 큰 행복과 풍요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오늘 다른 이의 기쁨에 함께하며 더 따뜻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매일 지혜로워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